네, 안녕하세요. 마그마큐브입니다. 오늘은 또 다른 색다른 마술을 보여드릴 텐데요. 바로 동전이 컵 통과 마술입니다. 동전 컵 통과 마술. 이것이 준비물은 투명한 컵. 플라스틱인데 이거는 이렇게 구멍이 크게 나야 됩니다. 네, 이런 거. 그리고 동전. 100원짜리 동전. 네, 더 작으면 좋아요. 네, 10원짜리가 제일 좋습니다. 아무튼. 그게 더 편하기 때문에. 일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요렇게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렇게 보여줍니다. 관람자에게 보여주고요. 이거를 이렇게 잡는 척 하면서, 이렇게 잡는 척 하면서, 이렇게 동전을 잡는 척 하면서 이거를 떨어뜨립니다. 이쪽 손가락 쪽으로 이렇게 감싸주고요. 이렇게 딱 그리고 딱 떨어뜨리면 세게 딱 잡습니다. 그러면 사람들은 이쪽 손에 동전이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? 뭐 자연스럽게 이쪽 손을 이렇게 이쪽 손으로 여기 위 안 보이네요. 자연스럽게 이쪽 손을 이렇게 남은 이렇게 해서 두 손가락으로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고요. 컵 뚜껑 쪽을 잡아주시고요. 이거 주먹은 그대로 이쪽으로 옵니다. 그래서 딱 벌릴 때 여기 이쪽 손에 있는 동전이 딱 밑으로 떨어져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은 동전이 통과된 것 같이 보이겠죠? 보이겠죠? 근데 이 컵이 너무 커가지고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 한번 마술 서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동전 있고요. 동전이 있습니다. 있고요. 잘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자연스럽게 하셔야 해요. 이거는 마술은 역시 자연스럽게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동전 컵 뚫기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